안녕하세요.
<laughs> 안녕하세요.
왜 이렇게 밝아요?
아, 네? 아, 저요? 오랜만에 방송 켜서 네, 좋아서요.
목은 좀 좋아지셨어요?
아이, 그럼요.
안녕하세요.
아니요, 못해요.
<laughs>
제발요.
지금 일어났죠?
딱 걸렸죠.
네.
안녕하세요.
아니, 뭐 다들 자다 일어난 지 얼마 안 된 거야?
뭐야, 다들 왜 이렇게
저 일어나자마자 왔는데
당연하죠. 저도요.
비몽사몽이에요?
아니요, 정신은 차렸고요.
비몽사몽.
전 세수도 안 했어요.
나도 안 했는데.
헤헤헤헤.
세수했다면서요?
와, 대박.
구라라고 했어요.
아니, 히나리코님이 배그 좀 늦었다고 해가지고 그때.
네.
저는 늦었다고 일단 안 했어요.
와,
아, 리코님인가 봐요, 그러면.
리코아, 저 살려준 적 많아요.
그래요?
예.
한동안 안 해가지고 잘 모르겠어요.
근데 히나님 같은 경우는 이제 살려달라 하면 집 가서 파밍하고 있죠?
아니에요, 아니에요.
<laughs>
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누운쪽이 잘못이다.
네?
예? 아니 뭐야?
<laughs>
이 유기할거같은 그 변명은?
아니, 내가 또 살리러 가야 돼.
아, 사장님 들으셨죠?
약간 이런.
사장님 누우면 이제 버려진 거예요.
<laughs>
<laughs> 아무래도 멀리 있으면 좀 곤란하죠.
아니, 팀을 따라와야죠.
아, 오케이, 오케이.
10호 안에 1등 하면 각각 2만 원씩 드린대요.
아, 마우스 패드 있는 거 다 치울게. 나 진지하니까.
나 눈곱 뗄게. 나 눈곱 뗐다.
아니, 넌 지금 떼면 어떡해?
뗐어요, 이제.
근데 저기 조그마한 사람 와요. 사장님 가서 잡을까요? 한 마리인데.
아니요, 저 차 타고 갈 거예요, 하프.
같이 가요.
그래요? 나 갈래.
왜 우리 여기 버려두고 가요?
아니, 아니, 뭐 하세요?
아니, 뭐야, 다들 어디 갔어? 어, 엊그다.
네.
맛있고요.
아, 하필 히나 선배랑 남아가지고 히나 선배 이제 나 누우면 버릴 거라고.
버린지 않지. 최선을 다해서 도와주겠지만 이제 놓으면 아쉬운 거지.
조졌다고. 아니야, 거짓말 치지 마. 아까 버린다 했잖아.
아니, 버린다고 안 했어.
버린다 했어.
구해줄 수 없는 상황에서 못 구해준다는 거지.
그게 버린다는 거잖아.
뭔가 아쉬운 거지 뭐.
이제
저 희나님이랑 안 다닐래요.
그렇게 나온다 이거지.
아, 장난이에요.
<laughs>
사장님이면 바로 구해야죠.
뭐?
예.
우리는?
어? 구해야지, 구해야지.
서운하겠는데요?
진짜 서운하다.
저희 3인 큐죠?
어쩔 수 없어.
<laughs>
한 명 언제 구해요?
그니까요.
랜덤으로 돌리시죠?
진짜예요?
아니요. 돌리면 매네라 부를 거예요.
<laughs>
<laughs> 나 수직? 수직 있어야 돼.
우와, 우와.
야, 저기다가 차 이거 하나 두고 이거 타고 가자, 우리.
응.
우리 일단
왜요? 왜 우리 버려요?
차 없죠?
네.
차 없죠? 차 가지고 왔어요?
차 드리러 가는 중.
같이 타요.
그래요. 둘이 같이 타요?
아니, 넷이 같이 타요.
예. 넷이 못 타요?
둘이서 탈 수 있는 거잖아.
그래.
아, 나 그거 탈래!
<laughs>
<laughs>
아니, 잘했죠?
너 운전 잘해, 못해?
나 잘해.
나보단 잘하겠지.
우리 비슷해.
누가?
너. 나랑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.
뒤집어졌어 벌써?
야, 그거 내가 세울 수 있어. 나 이거 짬바가 좀 있어서.
진짜네, 이게. 이게 진짜네.
나와봐. 내가 세울 수 있어. 가자.
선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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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나한테 방법이 있어.
어, 나 알아, 근데.
끌고 갔나?
오! 야, 아니야. 그냥 총으로 쏴. 어?
아니, 총을 왜 쏴?
아니, 그런 거 아니에요.
아니, 손에!
야, 아니야. 우리 그냥 뒤집어진 시점에서 망했어.
아니, 개웃기 저걸 왜 쏴?
야, 수류탄 까는 거랑 총 쏘는 거랑 비슷해.
아니야, 달라.
아, 총 쏘면 그 반동으로 다시 뒤집어지는 경우도 있단 말이야.
총이 세겠어, 수류탄이 세겠어?
수류탄.
그치? <laughs> 그러면 수류탄이 안 됐네.
근데 못했잖아.
총이 되겠어, 안 되겠어?
근데 너 못했잖아.
조용히 해!
<laughs>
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.
아,
당신이 총 쏴서 터트렸잖아요!
하지만 수류탄으로 이미 치명상을 입은 상태였어.
누구를. <laughs>
차가.
야, 차가 기절했다, 그치?
응.
우리 1kill 했어.
예.
자동차 1kill? 자동차 1kill 하고 왔어?
뭐야?
자동차도 생명이야.
응, 자동차 몇 킬 하게?
일단 보고.
뭐야, 여기 수선 되게 많은데?
여기 헬리콥터 있어요.
헬리콥터요?
나 이거 타봤는데.
글라이더.
아,
저기 차 있다.
글라이더.
글라이더.
저건 헬리콥터가 아니지 않아?
헬리콥터 아니야?
그거 한번 타보실래요?
저 타봤었어요.
한번 운전해보세요.
예전에. 그러면은 시승식 같이 할 사람.
리코님.
리코요.
왜 나야!
왜 타기 싫어해?
그러니까 왜 타기 싫어해?
왜 타기 싫어해?
기회야, 기회! 리코야! 기회야, 기회.
야.
그치, 죽을 기회겠지!
야, 하늘 같은 선배가 태워준다는데 너 지금.
하늘 같은 선배 탔다가 하늘로 날아갈 것 같아서 그래!
아니, 하늘을 나는 거지, 글라이더가. 하늘 나는 거지, 그럼 뭐 땅으로 꺼지냐?
아니, 날다가 진짜 날아갈 것 같다고!
야, 근데 나 운전 잘했어.
언제?
진짜?
야, 기름 있어.
따라와봐.
기름 어떻게 날아?
어?
위로 가는 키를 눌러봐.
타봤다면서요?
운전할 줄 안다며.
위를 가는 키?
시프트를 눌러야 시동이 걸리는 거 아니에요?
아, 기름 없는 거래. 아, 내구도구나, 이거. 아, 내구도.
저런.
이런.
기름 없대.
좋아요. 그럴 수 있어요.
그 기름 한번 찾아보세요.
아. 기름, 기름.